봐봐, 나 이거 두 개만 해볼게. 나 이거 두 개만 해보자. 타임. 컬렉션을 이렇게 <laughs> 어, 컬렉션. 와우. 컬렉션 성배. 일단 나름 꿀팁 영상이고요. 꿀팁. 어, 컬렉션 관련해 가지고 집중해서 보세요. 제작에서 유산에 보시면은 이 과거에 했던 시즌 관련해서 이제 아이템들이 있는데, 이제 컬렉션 아이템이에요. 최대한 간단하게 팩트만 있게 말씀드릴게요. 이제 콜의 모래시계 같은 경우에도 체력이 천짜리 컬렉션이고, 이 세계수 증표는 경험치 사 퍼센트입니다. 그리고 이제 성배를 만들어서 또 추가적으로 성배를 이렇게 만들 수 있는 재료와 희귀소울 들어가고, 뭐 구짜리는 고급 소울 다 제작할 수가 있어요. 과거의 것들이. 아이템을 추가해서 또 카리 신발이나 뭐 카리 반지, 뭐 다른 악세들 포함해 가지고 또 추가적인 컬렉션 이렇게 만들 수 있고요. 일단 장비에서 성배 캐릭터당 총 네 개를 만들 수 있고, 저는 두 개는 컬렉션을 박았어요. 이미 이미 박았고, 여기에 들어가는 게 성장의 주화, 그리고 일반 아이템, 그리고 실바리. 이 제작 재료들을 좀 잘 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골동품도 마-, 마찬가지입니다. 성장의 주화하고 실발이 들어가고, 그리고 검은 발키리도 캐릭터당 만들 수 있습니다. 기억의 표식으로 또 이렇게 만들 수 있으니까 또 기억의 표식도 또 넉넉히 갖고 계신 분들은 또 이거 만드셔도 될 것 같고, 일단 실바린이 많이 듭니다. 그리고 사가에서 이게 경험치 팔 퍼센트짜리예요. 팔 퍼센트, 삼 퍼센트에 용기의 원석까지 하면은 이제 팔 퍼센트 이렇게 됩니다. 이것도 컬렉션으로 만드셔서 좀 경험치 버티시면 좋을 것 같고, 빈스카프하고 엘스카까지 만들 수 있다. 일단은 제작에서 유산에 보시면 이런 목록으로 있고, 이제 발키리 성배 상자도 어, 꽤 매력이 있어요. 어, 꽤 매력이 있고, 한번 보시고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좀 광범위하게 설명하려다가 최대한 간단하게 팩트만 이렇게 전달하고, 보통 이제 제작, 제작에서 유산 들어가시면은 다들 알 수 있잖아요. 그냥 봐도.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나는 발키리 상자를 만들어야겠다. 발키리 구짜리만 만들어도 뭐 갖고 놀만하지. 일단 여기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기까지 알려드리는 거니까 참고만 하세요.